HP LaserJet M109, M112 및 M207, M212 프린터 시리즈의 공급 오류 해결. 프린터가 인쇄되지 않고 제어판의 주의 표시등이 깜박이거나 막대에서 호박색 표시등이 켜지고 카트리지 표시등이 깜박일 경우 HP는 프린터 펌웨어 업데이트를 권장합니다. Wi-Fi 및 이더넷 연결 프린터와 USB 연결 프린터의 펌웨어 업데이트 방법을 단계별로 확인합니다. Wi-Fi 및 이더넷 연결 프린터의 펌웨어 업데이트. 네트워크 연결 프린터의 펌웨어는 HP 스마트 앱을 통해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 또는 모바일 장치에서 HP 스마트 앱을 엽니다. 앱이 없는 경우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다운로드하거나 123.hp.com을 방문하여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앱 홈 화면에서 프린터 이미지를 더블 클릭하거나 탭하여 프린터 설정을 엽니다. 고급 설정을 선택합니다. 프린터의 내장 웹서버가 열립니다. 프린터 IP 주소를 사용해 해당 사이트에 접속할 수도 있습니다. HP 스마트 프린터 설정 메뉴에서 네트워크 정보를 선택하여 진행합니다. 프린터 IP 주소가 표시됩니다. 컴퓨터 또는 모바일 장치의 웹 브라우저를 열고 프린터 IP 주소를 입력해 고급 프린터 설정에 접속합니다. 경고 메시지가 표시되면 해당 옵션을 선택하여 사이트를 진행합니다. 프린터 설정 사이트에 액세스해도 컴퓨터에는 손상을 주지 않습니다. 메인 페이지에서 시스템을 선택합니다. 사용자 이름과 비밀번호를 요청하는 경우 사용자 이름에 admin을 입력하고 비밀번호에는 프린터 핀을 입력합니다. 프린터 핀은 프린터 카트리지 접근 영역 내부의 라벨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왼쪽 메뉴에서 관리를 선택한 후 지금 확인을 선택해 최신 펌웨어를 확인합니다. 펌웨어 업데이트 중에는 프린터를 끄지 마십시오. 네트워크 속도에 따라 몇 분 정도 소요될 수 있습니다. 프린터 제어판에 더 이상 공급 오류가 표시되지 않으면 문제가 해결된 것입니다. 제어판에 여전히 공급 오류가 표시되는 경우 HP 고객 지원 support.hp.com contact에 문의하십시오. USB 연결 프린터의 펌웨어 업데이트. 프린터를 켠 다음 USB 케이블이 프린터 및 컴퓨터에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컴퓨터에서 support.hp.com drivers로 가서 검색 필드에 프린터 일련 번호를 입력하고 검색 버튼을 선택합니다. 프린터 일련 번호가 없는 경우 프린터를 선택합니다. 검색 필드에 프린터 모델을 입력하고 검색 버튼을 선택합니다. 프린터 페이지에서 아래로 스크롤하여 펌웨어 옵션을 확장합니다. 최신 펌웨어 버전을 확인하고 다운로드 옵션을 선택합니다. 펌웨어 업데이트 유틸리티 파일이 다운로드됩니다. 파일을 열고 안내에 따라 새 펌웨어를 설치합니다. 펌웨어 설치 완료 후 프린터 제어판에 더 이상 공급 오류가 표시되지 않으면 문제가 해결된 것입니다. 제어판에 여전히 공급 오류가 표시되는 경우 HP 고객 지원 support.hp.com contact에 문의하십시오.